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핀비즈닷컴 통해서 미국 증시 결과 보시죠. 자, 오늘 장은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다 기술적 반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다우 지수는 이백오십삼 포인트, 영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요. 네, 지난주 금요일날 네, 급락했던 미국 증시, 특히 나스닥 지수가 오늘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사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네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단 차트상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온 모습인데 완전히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죠. 자, 주요 종목군들 잠깐 볼까요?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자, 최근 이제 오십 일 이동평균 깨트리고 나서 조정, 시총 상위 종목이죠. 시총 일 등 종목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미국이 이번 주 네, Magnificent Seven, 네, 메가캡들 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에, 그 실적이 예상치를 훨씬 좀 뛰어넘는 네, 강력한 네, 실적이 나와야 예, 어떤 상승 궤도로 다시 복귀하지 않을까 하는 이제 의견이 좀 나오고 있죠. 일단 뭐 이 차트만 놓고 보자면 기술적 반등, 약한 기술적 반등, 네, 단기 저점은 좀 만들었는데 예, 계속 그 살얼음을 좀 걷는 그런 위치라 볼 수 있겠죠. 자, 애플 주가도 한번 보시죠. 네, 추세가 약합니다. 엔비디아 십 퍼센트 급락 이후에 오늘 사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아마존닷컴 네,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켜줬습니다. 메타 플랫폼 이번 주 실적 발표 있죠. 어, 역시 오십일선 살짝 아래 걸쳐져 있네요. 상대적으로 견고했죠. 네, 구글 알파벳 네, 가장 좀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도 육 거래일, 어, 거의 뭐 육 거래일 연속 하락하다가 아, 계속 좀 약했죠. 이날 빼고요. 네, 오늘은 기술적 반등, 네, 반등에 좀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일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테슬라 주가는 네, 바닥을 아직 찾지 못하고 있죠. 삼 점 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쭉 좀 보시죠. 일단 이 나스닥 지수가 오십일선을 이탈하면서 네, 조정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차트상 보게 되면 이백일 이동평균선을 살짝 깨트리거나 그 시점에 가까워지게 되면 네, 기술적 반등에 바닥을 좀 다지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 미국 증시는 이제 주요 기업 어닝 시즌을 앞두고 실적 반등을 좀 보였다. Mag Seven, 이번 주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테슬라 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물론 이제 실적을 가장 먼저 발표하는 것은 이제 아, 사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내일 새벽이 되겠죠. 이 테슬라가 먼저 실적을 발표합니다. 근데 오늘 테슬라 주가가 뭐 그다지 좋지 않지 않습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 않다는 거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비자, 록히드 마틴, 지엠 등 실적 발표 있네요. 특히 이제 테슬라 컨퍼런스 콜에서는 팔월 로보택시 이벤트에 대한 어떤 코멘트, 그 다음에 모델 투에 대한 출시 등의 관심사가 좀 쏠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사월 이십사일 날 이 메타가 실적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이십오일 날 에스케이, 우리 시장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현대차 실적 발표도 있지만, 어, 우리 시간으로 이제 사월 이십육일 새벽이 되겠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알파벳, 네, 인텔까지 네, 핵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쭉 연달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요거 아니겠습니까? 네, 요거 개인 소비 지출 미국의 이 인플레이션 또 데이터거든요. 네, 요게 상당히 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네, 미국은 지금 이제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 뭐 이런 거보다는 only 그들만의 네, 지금 연준의 금리 인하가 여기 써 있지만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신호 보낸 다음에 지금 국제 수익률이 급등하면서 조정을 계속 보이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설상가상으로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한 대 더 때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걸 그렇게 뭐 많이 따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네, 요 부분과 그러니까 요 부분 때문에 성장주가 지금 차익 매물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엔비디아 대표적인 성장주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이제 최근에 미국 시장 상승하는 거 보게 되면 뭐 금융주랄지 뭐 굴뚝주랄지 금리에 좀 영향을 좀 덜 받는 종목군들, 경기는 좋다 하니 뭐 그런 쪽 좀 움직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시각은 성장주에 많이 몰려있죠. 이 Mag Seven, 특히 이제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관련 주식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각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컨센서스 뛰어넘는 걸로는 충분하지 않는 거예요. 네. 이 가이던스를, 네, 가이던스를 훨씬 더 뛰어넘는, 그러니까 아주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야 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가이던스를 훨씬 강력하게 뛰어넘을 정도로 나올 것인가. 뭐 여기 이제 가정법이 나왔잖아요. 만약 뛰어넘는다면 주식시장이 상승 재개할 것이라고. 쉽지 않겠죠. 그러면서 이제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이제 Big Tech earning, 그러니까 이번 주 이제 메가캡들 실적 발표와 금요일 날 인플레이션 데이터니까 개인 소비 지출, 이게 만약에 실망스러워지면 시장이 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조정을 좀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물론 뭐 여기 이제 뭐 올해 뭐 이십사 년도 좀 뭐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좀 건설적으로 좀 보고 있다고 하지만은 뭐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주 기업들 실적, 테슬라, 그 다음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에 거는 기대가 상당히 좀 높을 것 같습니다. 메타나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지켜보시죠. 자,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지수 유월물 반등했습니다. 일 점 칠 포인트 상승 마감했어요. 자, 원달러 환율은 자, 어제 천삼백칠십구 원이었죠. 삼 원 내렸습니다. 오늘 엔디에프는 천삼백칠십칠 원대로 어제보다 소폭 내렸습니다. 근데 십 년물 국채금리는 변동이 없어요. 왜? 왜 변동이 없습니까? 연준이 금리 인하 서두르지 않기 때문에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국제유가 소폭 하락 중에 있습니다. 지역적 리스크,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 좀 수면 아래로 살짝 지금 내려앉았죠. 끝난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 백오 점 구육 포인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비롯한 반도체 이티에프 네, 일 점 육오 퍼센트 반등 나왔어요. 근데 이 공포지수로 불리는 변동성 지수가 크게 밀렸습니다. 여기서 보시죠. 변동성 지수가 무려 십 포인트 가까이 십 퍼센트, 구 점 사칠 퍼센트 급락 마감했습니다. 변동성이 좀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은 기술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변동성이 좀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결과론적으로 미국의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뒷받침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먼저 테슬라가 첫 단추를 끊을 텐데, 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게 되면 이 테슬라 주가는 또 하락 마감했죠. 왜 그렇겠습니까? 여기 보게 되면, 네, 로이터에도 보게 되면, 어, 테슬라의 이제 마진이 좀 더 낮을 것이란 얘기죠. 뭐 성장이랄지 생산 어떤 전략에 의구심을 품고, 어, 마진이 계속 좀 낮아지는 거, 네. 뭐 이런 부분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하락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계속 뭐 어제도 테슬라에 대한 얘기를 좀 해, 계속 좀 해왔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주는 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군들은 네, 반등을 좀 보여줬죠. 뭐 에코프로 비엠, 뭐 포스코 퓨처엠 등등 해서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연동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많이 오른 주식들. 근데 테슬라는 아직 바닥을 좀 찾지 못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투자자들께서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네, 언급을 좀 해드릴 수밖에 없죠. 자, 엔비디아가 사 점 삼오 퍼센트, 엔비디아가 오르면서 반도체 주식들 동반 상승했는데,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엔비디아 하락을 좀 이끌었던 원인 중에 하나. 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강보합으로 끝났어요. 네, 이십삼 퍼센트 급락 이후에 강보합. 네, 바닥이라고 할 수, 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좀, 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 점 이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요. 일단 이 반도체주 좀 반등이 나왔어요. 필라델피아 반도체주에서 반등이 나왔고요. 이티에프 동향 볼까요? 잠깐 보기 전에 버라이존 하락, 통신주는 약세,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지난주에 좀 올랐다가 조정받고 있고, 금융주가 최근에 좀 강했죠. 네. 은행주는 실적이 좋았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 은행주도 상승이 괜찮았죠. value up 이슈도 좀 있었지만은 의외로 지금 은행주들 일 분기는 우리나라도 괜찮지 않을까. 자, 이티에프 동향입니다. 오늘 반등 나오면서 레버리지 이티에프하고 반도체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좀 상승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상승했습니다. 인버스 이티에프는 대부분 다 하락을 했습니다. 다시 준비한 내용 보시죠. 티에스엠씨 아까 봤죠? 육 거래일 손실 이후에 소폭 반등. 자, 국내 증시 가보시죠. 어제 국내 증시는 이제 코스피가 이천육백 선을 탈환을 했죠. 종가는 이제 이천육백이십구 점 사사 포인트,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지난주 이란 이스라엘 지정학적 리스크 장중 한번 삼 퍼센트 급락 이후에 단기 저점 만들고 지금 이제 상승을 보인 모습이고, 어제장 보면 뭐 요동을 쳤죠. 아침에 살짝 떠서 시작해서 그러니까 한 아홉 시 삼십 분에서 한 열 시 사이에 이렇게 변동성이 컸죠. 보통 이 시간대에 반대 매물이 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물 소화 과정 보이고 나서 한 번 더 계속 장중에 흔들다가 두 시 넘어서 한 번 더 흔들고 그 다음에 네, 낙폭을 좀 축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어제 수급상 선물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샀고 반면에 현물시장에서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칠천팔백억치 팔았죠. 금융투자에서 그걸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고요. 네, 연기금도 어제 천사백칠십억 네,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어제 이슈를 보게 되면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미국 간담회에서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주주환원 증대 기업에 대해서 법인세 세액 공제 도입을 언급한 바 있죠. 그리고 밸류업 여소야대로 인해서 쉽진 않겠지만 여야 간의 합의점을 좀 찾을 것이다. 찾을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대한다. 네, 이런 발언을 하면서 어제장 이제 밸류업 관련주의 상승세가 양호했죠. 은행주, 자동차 등등에서요. 네, 금융주가 어제 대부분 좋았습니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뭐 하나금융지주 비롯해서 자동차는 현대차, 기아 등 네, 상승세 좀 보였고, 반면에 이제 반도체주는 약세를 보였죠. 네, 이쪽으로 돈이 단기적으로 쏠렸기 때문에 밸류업 쪽으로. 반도체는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다 하락했고, 물론 이제 장 후반에 네, 조금 전에 봤지만은 이제 한 두 시 한 사, 오십 분 넘어서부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낙폭을 상당히 좀 줄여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략, 전력 인프라 관련주, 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을 비롯한 종목군들은 네, 하락 마감했죠. 지금 이제 오월 달에 엠에스시아이 반기 리뷰에 좀 편입될 가능성 유력한 종목이 뭐 알테오젠, 에이치디 일렉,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거론되고 있는데 주가에는 상당 부분 좀 반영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자, 이차전지 관련주는 이제 바닥권 종목, 그러니까 주가가 이제 많이 빠져 있는 시점인 종목군들, 네. 뭐 좋아서 올라가겠습니까? 많이 빠져 있으니까 이제 다른 게 좀 애매하니까 지금 이제 다른 종목군들은 뭐 요런 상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이제 요런 종목군들은 좀 빠지기 시작하는 거고, 미리 빠져갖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헤매고 있는, 네, 이런 종목군들이 좀 움직인 거죠. 네, 그런 종목군들이 이제 이차전지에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얼마나 또 연속성이 있을지. 근데 이들 종목군들은 또 반도체가 이런 게 떠버리게 되면 또 이런 건 또 밀리거든요. 왜? 왜 지금 이렇게 빠져 있겠습니까? 실적이 안 좋으니까 빠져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호재 나오면 이제 주가에 기반영된 거 아니냐 하면서 차익 매물 나옵니다. 뭐 엠앤에이 이슈로 뭐 제이시스 메디칼 차익 매물 나왔고, 파마 리서치 같은 경우는 이제 장 마감 후에 네, 엠앤에이 매물 나왔다, 이런 이제 기사 영향으로 상승을 좀 했죠. 자, 그래서 시간의 단가 먼저 한번 볼까요? 네, 시간의 단가. 네. 자, 코스피 종목군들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언급해드렸던 뭐 파마리서치는 밑단에 있나요? 여기 있네요. 한 삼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네요. 이렇게. 근데 뭐 아시다시피 어떤 뉴스나 이제 호재가 나오게 되면 급등하는 게 아니라 차익 매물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이제 시장이 좀 취약하다는 얘기죠. 자, 특징주 보게 되면 어제 하이브가 상당히 그 특징주로 많이 부각됐죠. 역시 장 후반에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 감사 소식에 팔 퍼센트 급락 소식이 나왔죠. 은행 지주 등 배당주, 최상목 경제부총리의 배당소득 분리과세 개편으로 이제 상승했다는 내용 쭉 있죠. 어제는 이제 밸류업이 종목별 장세를 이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상 어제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기아를 가장 많이 샀네요. 그 다음에 기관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순매수했습니다. 하이닉스와 기아네요. 레버리지하고 외국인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엘엑스 일렉트릭을 순매도했고요. 자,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 순매도 종목들이고 기관은 에코프로, 비엠, 에이치엘비, 제이아이피 엔터 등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뭐 장마감 공시에 어제 카카오 공시가 좀 있더라고요. 뭐 단순 참고하시고. 근데 이제 요런 내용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 어제 국내, 그러니까 이게 기사 내용인데 에이아이발 에너지 대란에 샘 올트먼 아시죠? 오픈 에이아이에 이천만 달러 규모의 태양광 스타트업 투자에 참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기사 읽어보게 되면 아마 여기 스케줄에도 쭉 있을 텐데 여기 나왔네요. 칠월에 샘 올트먼이 투자한 네, 에스엠알 기업 오클로가 이제 스팩 합병된다는 네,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슈가 되는 것은 이제 에이아이로 인해서 네, 전력 수요 이게 계속 이, 네, 중요해지는 거고, 거기에 이제 뭐 태양광, 그 다음에 핵융합 뭐 이런 게 이제 계속 좀 이슈가 좀 될, 될 것이다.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자, 나머지 일정은 뭐 앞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